한국을 빛낸 물건 하면 뭐가 떠올라요? 자동차? 스마트폰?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한데 러시아에서는 대통령이 즐겨 먹고 중국에서는 몇 년이나 연속으로 브랜드 파워 일 위를 차지하고 베트남에서는 제사상에도 오르고 북한에서는 화폐로 쓰이기도 한다는 K과자 초코파이도 한국을 빛낸 물건 반열에 당당히 이름을 올릴 수 있을 텐데, 오늘 소개할 이 회사는 초코파이의 해외 인기 덕분에 국내보다 해외에서 매출이 더 높게 나오는 신기한 회사예요. 이 회사는 조선의 설탕왕으로 불리던 사람이 설립했는데 일제시대 이북에서 태어나 모든 걸 잃고 무일푼으로 상경해서 대한민국 최초로 외상거래 시스템을 만들고 한국전쟁 때 설탕을 독점해서 큰 돈을 벌게 되거든요. 제과업체에서 출발해 시멘트와 건설업에 진출해서 덩치를 불리더니 팔십 년대에는 금융업, 구십 년대에는 미디어 사업까지 진출하면서 아재들의 마음속을 뜨겁게 달구었던 스타크래프트를 민속놀이 반열에 올려놓은 일 등 공신도 바로 이 회사고요. 다른 회사들의 모방품을 견제하기 위해 생각해낸 광고 아이디어가 대박이 나면서 역발상 마케팅의 교과서라고도 불리고 있죠. 서울대 법대 삼 학년 때 사시를 패스한 천재 큰 사위와 화교 출신 작은 사위가 회사를 물려받아 우리나라 대기업 최초로 사위 경영 시대를 열었지만 삼십여 년이 지난 지금 두 사위 간의 명암이 극명하게 갈려버린 오늘은 동양그룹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 동양그룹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면 설탕왕이라고 불렸던 초대 회장 이양구에 대한 스토리부터 풀어야 돼요. 이양구는 일제시대 함경도에서 태어난 사람인데요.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서 어릴 때부터 일본인 밑에서 장사를 배운 뒤에 대양공사라는 식품 도매상을 차려 독립, 장사 수완이 좋아서 함흥 땅을 이십만 평이나 사들였을 만큼 엄청난 부를 축적했어요. 자, 그렇게 시간이 흘러 해방을 맞이한 조국, 이제부터는 좀 더 자유롭게 장사를 할 수 있을 거라는 이양구의 희망은 소련군이 들어오면서 와장창 깨져버리거든요. 함흥지방에서 제일 가는 자본가이자 지주였던 이양구가 볼셰비키들의 눈에 곱게 보일 리 없었겠죠. 때문에 이양구는 가족과 땅을 모두 북쪽에 남겨둔 채 나홀로 서울행을 택하게 됩니다. 그렇게 서울에서 제로베이스부터 다시 장사를 시작하게 됐는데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식품 도매상을 했던 가닥을 살려서 서울에서도 자전거에 과자 싣고 다니면서 팔기 시작했어요. 아무런 연고도 연출도 없는 낯선 땅에서 영업처를 뚫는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을 텐데 이양구에게는 아주 특별한 영업무기가 하나 있었거든요. 바로 이양구 자신이 수형거래라고 이름 붙인 외상거래, 즉 과자를 받고 보름 뒤에 대금을 지불하는 형식이 바로 이 수형거래였는데, 요즘이야 흔한 거래 형식이지만 당시만 하더라도 굉장히 신선한 방식이었고 소매점 입장에서는 리스크 없이 과자를 구입할 수 있게 되니까 이양구의 사업이 번창할 수밖에 없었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양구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게 되는 어떤 사건 하나가 발생해요. 당시 우리나라에서 홍콩으로 우뭇가사리를 수출하는 업체가 있었는데 홍콩에서 우뭇가사리를 부려놓고 돌아오는 길에 설탕 백만 근을 싣고 온다는 정보가 입수된 거예요. 이걸 듣고 일생일대의 기회가 왔다고 생각한 이양구는 그동안 모아뒀던 천이백만 원을 싸들고 가서 백만 근 중에 사십만 근을 자신이 사겠다고 계약을 합니다. 설탕 한 톨도 귀하던 그 시절에 사십만 근이라는 어마어마한 양을 유통할 수만 있다면 고향 땅에서 성공한 것보다 더 큰 성공을 거두리란 장사꾼의 촉이 와버린 거죠. 그렇게 계약서에 사인을 하고 배가 언제 돌아오나 학수고대하던 와중에 갑자기 저 멀리서 포탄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더니 탱크들이 서울로 진격하는 믿기지 않는 광경이 눈앞에 펼쳐졌어요. 바로 한국전쟁이 발발한 거죠. 공산주의 피해서 서울로 왔는데 또다시 공산주의와 맞닥뜨리게 된 건 둘째 치더라도 전재산을 몰빵해서 계약한 설탕인데 이 전쟁통에 비둘기 날려서 연락을 주고받을 수도 없는 노릇이고, 연락이 된다 하더라도 배가 위험을 무릅쓰고 한국으로 들어올 리도 없고, 그렇게 이양구는 처음 고향을 떠나올 때처럼 또다시 빈털터리가 되고 말아요. 인생에 돈 삭제 버그가 두 번이나 생기면 보통은 계정 탈퇴하고 게임 삭제할 법도 한데, 이양구라는 양반이 워낙에 낙천적이어서 이 전쟁을 또 다른 기회로 삼고 부산으로 거점을 옮긴 뒤 국제시장을 누비면서 다시 장사를 시작하거든요. 그렇게 전쟁이 나고 일 년 뒤 인생사 새옹지마라는 이야기가 딱 들어맞는 일이 이양구에게 펼쳐져요. 홍콩의 우뭇가사리 팔러 갔던 배가 설탕을 가득 싣고 지금 부산항에 입항을 했다는 믿을 수 없는 소식을 듣게 된 거예요. 이게 꿈인가 하고 부산항으로 달려갔더니 정말 그 배가 떡하니 정박을 해 있고, 이미 거기엔 일 년 전에 자신이랑 같이 계약했던 설탕업자들이 귀신같이 몰려들어서 난리법석을 치고 있는 상황. 더 믿기지 않는 건 그동안 홍콩에서 설탕을 더 사서 왔는지 약속한 날짜에 설탕을 갖다 주지 못해 미안하다며 계약한 설탕의 두 배씩을 주겠다는 상황. 그런데 일반적인 상황이었다면 이 조건에 아무도 군말이 없었을 텐데, 문제는 당시가 전쟁통이어서 물가가 열 배나 뛰어버린 상황. 설탕을 사기로 계약했던 사람들은 이걸 트집 잡아 설탕을 좀 더 얻어내기 위해서 서로 담합을 하고 인수 거부를 하는 사태가 발생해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물가가 올랐기 때문에 설탕을 더 받아야 된다는 건 매우 설득력이 떨어지는 이야기거든요. 오히려 전쟁통에도 설탕을 싣고 와준 수입업자에게 고마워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이양구도 이 담합이 매우 이상한 담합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혼자 수입업자를 찾아가서 난 담합하지 않을 테니 약속대로 딱 두 배의 설탕만 주시오 하고 쇼부를 봤던 거죠. 자, 이렇게 되니까 가뜩이나 물자가 모자란 전쟁통에 설탕이 나올 곳이라고는 이양구의 가게밖에 없게 됐고, 이양구는 설탕을 매점매석해서 큰 돈을 벌게 됐어요. 이 사건을 계기로 업자들 사이에서 이양구는 믿을만하다는 소문이 퍼지게 됐고, 다른 설탕 수입업자들도 이양구와의 계약을 고집하면서 전쟁 전에 돈 삭제 버그에 걸려서 사라졌던 천오백만 원이 십억으로 복구되는 기적이 발생했고요. 이때부터 사람들은 이양구를 설탕왕으로 부르기 시작했어요. 이양구의 사업 수완이 얼마나 좋았는지는 다음 일화를 통해서도 알 수 있어요. 전쟁은 끝났는데 설탕 수입처는 많아지고, 특히나 미군들이 가져오는 구호 설탕 때문에 예전처럼 매점매석을 해서 큰 돈을 벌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다 보니까 설탕을 나 혼자 아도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해본 거죠. 당시 우리나라에서 설탕 만드는 기술을 가지고 있던 회사는 이병철의 제일제당이 유일한 상황. 그래서 설탕왕 이양구는 설탕 마립간 이병철을 찾아가서 이렇게 제안을 해요. 설탕 만드는 건 당신이 잘하지만 파는 건 내가 더 잘한다.
전국에 유통망 깔고 영업 관리하는 거 돈 많이 들고 귀찮으니까 내가 팔아주겠다. 대신 설탕을 나한테만 팔아주시오. 이병철이 가만히 들어보니까 사실은 유통비와 영업비를 아껴서 좋고 아껴진 비용만큼만 싸게 이양구한테 전량 넘겨버리면 생산에만 집중할 수 있으면서도 남는 이유는 마찬가지네 라고 생각하니까 이양구의 제안이 나쁘지 않은 거죠. 이양구는 이병철이 어떤 고민을 하고 있을지 꿰뚫어 봤던 거고 가려운 데를 긁어주니까 바로 딜이 성사된 거예요. 그렇게 이양구는 전 국가적 설탕 아도치기에 성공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설탕 통합 챔피언에 등극한 이양구에게는 또 다른 욕심이 있었어요. 남이 만들어 놓은 설탕이랑 과자를 유통만 하는 건 성이 안 찬다. 내가 직접 만들어보자 라고 결심하게 되거든요. 그렇게 적산기업이었던 풍국제과를 인수해서 제과업에 뛰어들게 되는데 이게 바로 동양제과의 출발이었어요. 해태나 크라운, 롯데같이 모기업의 이름을 그대로 썼던 다른 제과업체와는 달리 오리온이라는 브랜드를 따로 만들어서 마케팅을 펼친 것도 당시로선 획기적인 시도였다고 할 수 있을 텐데, 현재 오리온 제과가 국내에서 독보적 원탑으로 군림하며 전세계 제과업체 랭킹 십사 위까지 오를 수 있었던 역사적 사건이 하나 발생해요. 그게 바로 초코파이의 탄생이었어요. 미국에 출장 가게 된 동양제과 직원들이 우연히 호텔에서 어떤 과자를 먹게 되거든요. 이 과자는 촉촉한 초코빵 안에 폭신한 마시멜로가 들어있어서 한국에선 도저히 맛볼 수 없었던 신박한 맛이었는데 그게 바로 문파이였거든요. 석탄 광부들이 달처럼 큰 과자를 먹고 싶다는 이야기를 듣고 제작하게 됐다는 문파이. 동양제과 직원들은 이 문파이 맛을 보고는 성공을 직감하고 귀국길에 문파이를 바리바리 싸들고 돌아오게 돼요. 그리고 연구실에서 문파이를 그대로 뜯어다가 분석하기 시작한 거죠. 그렇게 무려 이 년의 시간을 투자해서 출시된 초코파이. 버스비가 이십오 원 하던 시절에 오십 원이라는 고가에 책정됐음에도 불구하고 불티나게 팔려나갔고, 명절을 앞두고는 물량이 딸려서 도매업자들끼리 멱살잡이를 할 만큼 그 인기가 대단했었다고 해요. 그런데 이렇게 잘 나가는 초코파이를 다른 회사들이 지켜만 보지는 않았겠죠. 한국 시장에서도 고가의 파이 과자가 먹힌다는 걸 알게 된 다른 회사들이 미투 제품을 출시하면서 타격을 입기 시작하는데요. 롯데에서는 이름은 물론이고 포장지까지 매우 비슷한 초코파이를 출시하는가 하면 오에스, 빅파이 같이 차별화된 초콜릿 파이들이 쏟아지면서 오리온의 초코파이는 시장을 잠식당하고 경쟁력을 잃어버리기 시작했어요. 오죽했으면 동양제과 내부에서도 한 십몇 년 정도 잘 팔아먹었으니까 차라리 초코파이를 단종시키자라는 말이 나왔을 정도니까 당시 분위기가 어땠는지 잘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놀랍게도 어떤 단어 하나로 인해서 오리온 초코파이가 다시금 파이류 최강자로 우뚝 설 수 있게 되거든요. 그게 바로 정의였어요.
당시 과자라고 하면 응당 아이들을 상대로 마케팅을 했고 아이들이 사먹기 쉽게 낱개 단위로 파는 게 당연하던 시절. 그런데 이렇게 낱개로 팔아서는 수지타산이 맞지가 않으니까 박스 단위로 팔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한 거죠. 박스 떼기로 팔기 위해선 아이들보다는 부모들을 마케팅 타겟으로 잡아야 된다고 생각한 동양제과. 그렇게 탄생한 게 바로 말하지 않아도 라는 씨엠송으로 아직도 기억되고 있는 초코파이 정이었어요. 초코파이는 한 박스를 사서 나눠 먹는 거다. 그게 바로 한국인의 정이다. 초코파이 낱개로 사면 그거 정없는 사람이야 라며 소비자들의 감성을 자극했는데 칠십, 팔십 년대 급속도로 경제가 발전하면서 앞만 보고 경주마처럼 뛰어왔던 사람들에게 이제 그만하면 됐으니까 여유를 좀 가지고 이웃을 돌아보는 건 어떨까요? 우린 원래 정의 민족이잖아요. 뭐 이런 메시지까지 던지면서 일종의 사회 현상까지 만들어내버리거든요. 진짜 이게 지금 생각해도 레전드 광고인데 이 광고 덕분에 오리온 초코파이는 지옥에서 귀환해 파이류 최강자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국내 파이 시장을 정리하고 일 인자 자리를 굳히고 있던 어느 날 유독 다른 곳보다 부산에서 초코파이 판매량이 네 배 이상이나 높게 나오고 있다는 특이한 통계가 잡혀요. 서둘러 원인 분석에 나선 결과 매우 뜻밖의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당시 부산항을 들락거리는 러시아와 중국인 보따리상들이 초코파이를 싹쓸이 해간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왜 하필이면 그 많은 나라 중에 러시아와 중국이냐? 초코파이가 유독 공산권 국가에서 인기가 있었던 그 이유는 다음에 이어지는 <laughs> 동양그룹 이 편에서 나올 예정이고요. 이 편에서는 이양구 회장이 죽고 사위들이 승계해서 동양그룹과 오리온그룹으로 갈라진 이야기, 오리온그룹의 미디어 산업 도전 이야기, 그리고 동양그룹의 몰락을 담을 예정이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하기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